영국에서는 이제 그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답니다. 한, 한국어를 가르치신 분이 이제 남편은 이제 영국인이고, 영국인인데 그 뭐 보니까 이제 미국에 가서 박사학위도 받고, 근데 운동을 너무 좋아한대요. 우리나라의 그 보면은 운동 보면은 마라톤이 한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나요? 근데 영국의 마라톤은 좀, 좀 특이한 마라톤이 있는데 거기는 백 킬로미터를 도전한다네요. 이십일 킬로미터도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하프 마라톤 주로 많이 하는데 그건 백 킬로미터를 도전하는 분들이 있대요. 백 킬로미터 이렇게.
울트라 마라톤.
네?
울트라 마라톤.
어, 울트라, 울트라. 여러분들 우리나라에도 있나요, 그거? 없죠. 그 영국이라든가 이런 데는 좀 특이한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. 그렇게 이제 운동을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암에 걸렸다는 거예요. 림프암. 마라톤 자기 남편이 이제 그 암에 걸렸는데 그에 대해서는 이제 걱정이 많죠. 어떻게 하면 또 효과적으로 좀 자연치유적인 도움을 줄 것인가, 이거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런데 왜 마라톤을 하면은 보다 건강해져야 되는데 왜 암에 걸렸을까요? 그 여러분들 주변에 보시란 말이지. 마라톤 하는 사람들은 보다 건강해져야 되잖아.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봉주 선수라든가 이런 분들 보면은 평생 마라톤 하신 분들이잖아. 그런 난치병에 걸려가지고 힘들게 살아갈까요? 여러분들 주변에도 이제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마라톤 좋아하시는 분 보면은 여러분들 건강할 것 같지만 한번 몸을 만져보면 알아. 다 긴장돼 있어. 몸이. 계속 스트레스를 유발하면서 하는 거잖아. 또 이렇게 산소 호흡을 한다 하지만 부족한 산소와 싸워야 되고, 음? 그냥 기분은 좋아. 이렇게 그 극복하고 나면은, 음?
성취감 때문에.
성취감도 있고 어느 정도 그 저 중독이 걸리기 때문에 기분 좋은데, 에, 몸은, 어, 갈수록 긴장되는 경향이 있어. 그래도 이제 그걸 적절하게 하면서 뭐든, 무슨 운동이든지 잘 풀어주면서 하면 큰 문제가 없어요. 복부도 굳어 있고, 뭐 다리도 굳어 있고, 막 몸을 만지면 몸이 차갑고 대부분 그런 분들이 많아. 그래서 제발 그런 분들은 그 복부 호흡이라든가 복부를 좀 풀고 등을 좀 풀면서 한다면은 아주 좋은 운동이겠죠. 뭐 지구력도 있고 뭐 좋은 운동, 운동이죠. 어떻게 보면 성취감도 있고. 근데 그걸 몰라요. 또 뭐 뛰면 다 해결되는 줄 알고 있어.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하더라고. 자기 남편이 울트라 마라톤에까지 도전하고 그렇게 평소에 건강관리를 하는데 왜 림프암에 걸렸을까? 이거에 대해서 의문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자기는 그 수행을 통해서 유튜브를 보고 수행을 통해서 얼굴 혈색도 아주 좋아요. 본인은 아주 건강한데 자기가 좋다고 하지만 남편이, 남편은 안 믿는다는 거예요.
음, 대체의학이라든가 자연치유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는 조언을 해주겠지만 걱정이다 이렇게 이제 와서 얘기를 하고.